안녕하십니까 시사숙녀 여러분. 모두들 이미 다 알고 계실 겁니다. 제 의뢰인 락시 하트양.
신사숙녀 여러분, 이렇게 하찮은 저를 만나러 와주셔서 정말 영광입니다. 여러분은 제가 그 사람을 왜 쌌는지 궁금해하실 거예요. 그 개새끼를요.
앉아 띨띨아. 그래서 그 총을 뺏으려 더 크게. 그래 그래 그래서 그래서 그 총을 뺏으려 그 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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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 그래서 그 총을 뺏으려 뺏으려 해.
에이모스 앞에선 난 늘 어린애가 됐어요. 아, 아, 나 이 얘기도 해야 되는데. 내가 너무 주책맞아 보이진 않았으면 좋겠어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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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만약 그 플린이라는 사람이 진짜 내 석방을 도와주고 내 평판이 이대로만 유지된다면 아직 보드빌 무대에 설 수 있는 기회는 있을지도 몰라요. 그럼 세상 모든 사람들이 다 나한테 이렇게 말하겠지. 예. 참 미치겠다 진짜. 미안, 얘기 좀 할게. 너무 답답해서. 넌 이곳에서 이 시간을 함께하기 싫은 거야. 맞잖아. 어, 제이미 너는 항상 그러잖아. 지금 한쪽에 나 아님 파티장. 네 선택은 뻔하지만 아니 제이미 너는 안 가도 돼. 빌어먹을 파티 가봤자 그놈이 다 그놈인데 너무 감동이해. 이런 생일 선물 죽어도 내 공연 보기 싫겠지. 맘이 급하겠지. 아주 미치겠지. 거기 여자들과 놀아야 하는데. 아니 나 안 미쳤어. 넌 그래 제이미. 그래 너 너밖에 몰라. 위대한 소설가 너 참 멋진 애 고작 스물여덟 살 신이 내린 천재.
나는 뮤자 뮤자 영감을 불어넣는 뮤자 뮤자 사랑을 속삭이는 후
아!
뮤즈. 나는 느낄 수 있지 그대 안의 에너지. 너와 내가 만나 폭발하는 시너지. 너도 원하고 있지. 더는 숨길 수 없지.
어?
너와 내가 함께 만들어갈 판타지.
감싸는 파도처럼 물살을 따라서 떠나는 여행처럼 사랑을 말했고 사랑을 적었네. 야한 여자야, 나는 야한 여자. 야한 여자야, 나는 야한 여자. 초롱을 끌어안고 비난에 입을 맞춰 나를 슬프게 하는 모든 것들과 밤새도록 사랑을 나눠. 야한 여자, 야한 여자야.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뭐야, 이게 나야?
야한 여자.
감사합니다.